자, 이번에는 2차 방정식. 오늘 미리 조금씩 나가놔야 되니까 다 안 나가도 되고 좀 가볍게 나갈게요. 여러분들도 한 번에 다 나가면 힘들어하니까 유형해결의 법칙으로 나갈게요. 항상 진도는. 그리고 만렙은 과제로 좀 나가고. 유형해결의 법칙 다 피시고, 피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빨리빨리 좀 해주세요. 안 갖고 왔어 설마? 아, 너무 심하다. 야, 너 시간 없어. 만렙으로 피자 그러면. 윤성이란다. 윤재를 위해서 만렙으로 바꿀게요. 아니, 너무 심한데? 2차 방정식 62페이지. 계획이 다 틀어지잖아 이러면. 안돼 안돼. 에이. 원래대로 나갈게요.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반복할게요. 윤성이는 윤성이란다. 윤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유형의 법칙은 기초 문제가 있어서 걔로 나가야 되고 기준이 있는 건데 니 때문에 바꿀 수가 없어요 지금. 미리 얘기를 하시던가. 왜 수업에 방해를 주냐 자꾸. 윤성아, 아, 윤성, 자꾸 윤성이야 나오냐. 윤재야, 그거 이기적인 거야. 전체한테 피해를 주잖아. 쉬는 시간 동안 말해줬으면 내가 출력이라도 했지. 지금 닥쳐가지고 그럼 다시 끊어야 돼? 너는 연장 있어요? 다 필기하세요 그럼 너는. 그럴 수 있나 뭐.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런 건 이기적인 행동이에요. 다른 애들 폐 끼치니까. 자, 우리 그러면 유형의 법칙 66페이지 피시고요. 뭐 다른 거 없고 66페이지. 적어도 근의 공식 아직도 모른다 그러면 진짜 좀 혼나야 됩니다 이제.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고요. 이때 말하는 ABC는 당연히 뭡니까? 2차의 계수, 1차의 계수, 상수가 ABC였고요. 심지어 b가 짝수일 때는 짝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 제곱 빼기 ac였고요. b prime은 b의 절반이었죠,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을 전체한테 아래 위에 4분의 1을 곱해서 정리하면, 전체한테 4분의 1을 곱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유도가 되는데, 유도는 첫 바퀴 때 보여줬고 너무 지금 또 하면 여러분들 지루해하기 때문에 만약에 궁금하시면 본인이 한번 유도해보고 안 된다 그러면 질문하세요, 개별적으로. 그래서 아래 위에 4분의 1을 곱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짝수 공식도 당연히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67페이지에 절대값은 조금 그래서 설명을 해야 되니까 절대값을 설명하자면 이제 446번 같은 경우에 이거는 완전 기초적인 절대값 문제인데 이런 친구들은 어떻게 한다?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절대값을 접근할 때는 첫 번째, 이거는 두 가지로 하면 안 되겠구나. 부등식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랬으면, 예를 들어서 이 결과가 2다 이랬으면 여러분들 그냥 x 더하기 1이 플러스 2도 가능하고 마이너스 2도 가능하니까 그때마다 x를 구하면 돼요, 안 돼요? 되는데 이 친구는 그러기에는 오른쪽에 또 x로만 이루어진 1차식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귀찮더라도 x가 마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x가 마일보다 작을 때로 분류해서 크면 그대로 나가서 계산하면 되고 작으면 마이너스와 곱해져서 계산하면 되는데 주의해야 될 점은 뭐다? 이렇게 해서 구했던 답이 예를 들어서 만약에 x가 뭐 3이다 이러면은 이 범위를 만족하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구했는데 x가 마이너스 3이 나왔다 그러면은 마일보다 크다고 가정했는데 마일보다 작다 그러면 모순이 발생하면서 걔는 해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죠. 이해됐어요? 똑같이 밑에도 얘 이렇게 마일보다 작다고 가정하고 구했는데 만약에 x가 마2다 그럼 답이 되는데 x가 플러스 2가 나온다 그럼 답이 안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런 절대값이 씌워진 1차 방정식은 max 해가 두 개일 수도 있고요, 아예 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판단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450번 같은 경우에 이것도 두 가지로 접근할 수 있어요. 이것도가 아니라 이거는 절대 두 가지로 접근할 수 있겠다. 어떻게? 지금처럼 무식하게 그냥 x가 0보다 클 때랑 x가 0보다 작을 때로 분류해서 구하시면요. 얘는 그럼 2차식이기 때문에 이때 max 해가 두 개 두 개에서 이 해가 최대 4개까지 나올 수도 있고요. 4개까지 나올 수도 있고 4개까지 나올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에는 해가 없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얘는 좀 다른 방법이 있죠. 뭐 여러분들 그냥 x를 제곱하나 절대값을 씌워서 제곱하나 서로 같아요, 달라요? 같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치기 할 수 있죠. 얘를 절대값 x의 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만약에 절대값 x를 t로 치환한다 생각하면은 t제곱 더하기 3t 마이너스 4는 0이니까 3, 1, 프, 마 해가지고 t의 값이 마이너스 4거나 또는 1 이렇게 두 개가 나올 텐데 여러분들 절대값의 결과가 음수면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얘는 탈락. 그래서 t가 1이니까 x의 값은 최종적으로 푸마 1이다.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구할 수 있겠네요. 그죠? 사실 방법이 하나 더 생기는데 그거는 2차 함수에서 이제 제대로 절대값에 대해서 그래프까지 그려가는 걸 연습을 하는 것까지 했을 때 제가 제안을 할 거고요. 그 첫 바퀴 때는 절대값을 사실 대충 넘어갔어요. 여러분들 절대값까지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절대값 부분은 다 패스하자고 제가 넘겼는데 이제 우린 두 바퀴째이기 때문에 2차 함수부터는 절대값 관련 제가 프린트를 따로 만들어서 여러분들 줄 거고요. 절대값을 좀 더 심오하게 파고들 겁니다. 그래서 절대값이 들어갔을 때 자유자재로 그릴 줄 알면요, 심화 문제를 풀 때 시간 단축도 되고 그 개념을 모르면 못 푸는 문제도 나오기 때문에 좀 절대값을 심도 있게 나갈게요. 2차 함수 들어가면요. 지금은 요 정도 뭐 필기할 사람 없죠? 요 정도 뭐 치환하는 정도까지는 쓸 수 있다. 이렇게 안 지워지냐? 그 다음에 뭐 67페이지 뒤에 이제 판별이라는 거는 이거죠. 결국 이거. 여러분들 루트 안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발생할 것이고요. 루트 안이 0이면 뿔마 0이니까 그냥 하나의 하나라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다시 중3 때는요 b제곱 마이너스 4ac 우리가 d라고 하잖아요. 즉 b제곱 마이너스 4ac 부분인 d가 원래 이렇게 가리키잖아요. 이럴 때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다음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중3 때는 두리뭉실하게 아직 허술한 개념도 안 배우고 해서 그냥 근 하나인 척 하거든요. 중학교 3학년 때는요. 그렇죠? 근데 고등학교에서는 절대 강조할게요. 중근도 중복된 두 근이라고 강조되어 있습니다. 중복된 두 근, 서로 같은 두 실근이라고 가로치고 지금 적혀있죠. 그래서 가끔씩 어떤 문제에서 저기 뭐냐 뭐뭐한 뭐 근이 두 개 뭐 할 때 두 개가 존재할 때 이럴 때 중근을 제외하고 했다가 조건에서 안 맞아가지고 틀린 경우가 있거든요. 엄밀히 말해서 중근도 뭐라고요? 근은 두 개로 쳐줄 때 중복됐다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냥 좀 쓰잘데기 없이 그 약간 혼란을 주는데 좀 저는 마음에 안 드는데 어쨌든 중학교랑 고등학교는 그렇게 분류를 하더라. 그러면 뭐 내용 다 너무 쉬워서 자세히 하면 여러분들 조금 지루할 것 같고요. 바로 유형별로 넘어가서 1번은 그냥 패스할게요. 68페이지에 유형 2번에 456번은 이제 요렇게 계수가 숫자로만 이루어지면, 그러니까 저기 유리수로만 이루어지면 우리가 쉽게 하는데 이제 이렇게 좀 당황스럽게 무리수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해야 됐었죠? 원칙이 적어도 2차식, 2차의 계수라도 유리화하라고 했죠. 즉 모두에게 루트 2 마이너스 1을 다 곱하셔야겠네요. 그쵸? 그래서 루트 2 마이너스 1을 전체한테 곱했다 생각해서 분배, 분배, 분배 하시면 합차에 의해서 이렇게 되고요. 이 친구는 이제 분배하면 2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것이고요. 이 뒤에 친구는 마이너스가 되니까 뭐 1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기본 원칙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했을 때 곱해서 얘가 되는 숫자 두 개 만들어서 크로스 잘 해가지고 마이너스 1 계수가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했었던 것처럼 이 친구도 잘 해야 할 텐데, 그냥 딱 봐도 이렇게 되겠다. 이거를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이랑 1이랑 곱해도 돼요, 안 돼요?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냥 x, x 이렇게 크로스로 하면은 얘랑 얘랑 더하면 얘 만들어져요, 안 만들어져요? 만들어지니까 두 근이 이제 이거에 마이너스, 이거에 마이너스 붙은 값이 나오겠네요, 그쵸? 여기까지 따라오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수가 무리수가 있을 때는 적어도 2차식의 계수를 유리화라도 해서 여러분들이 인수분해해서 푸는데 이런 식으로 엄청 어렵게는 보통 안 나와요. 15일이죠. 그 다음에는 보자. 또 자, 발전유형 5번이라고 69페이지에 발전유형 5번에 X 치세요. 가우스 기호는 교육과정 외입니다. 그래서 안 나와요. 수능에도 안 나오고 요새 내신에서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학교쌤이 만약에 프린터로 따로 알려준다 그러면 고등학교 때 나올 수는 있어도 가우스 기호는 교육과정상 제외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넘어가고, 특별하게 어려운 게 있나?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474번 같은 경우에 어느 옷가게에서 청바지 가격을 X% 내린 후에 다시 X 올렸더니 처음 가격보다 어쩌고 하는데 이거를 손도 못 대는 경우가 뭐냐? 474번 같은 경우에 이제 잘하는 친구들은 잘하겠지만 문자를 좀 여러 개를 둬도 돼요. 문자를 하나만 둬야 된다고 생각해서 손도 못 대는데 문자를 여러 개 둔 다음에 힌트를 가지고 소거해 나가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필요한 문자가 뭐냐면 처음 청바지 가격을 모르니까 손도 못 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청바지 가격을 차라리 뭐 A라고 줄게요. 그러면 처음 청바지 가격을 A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다시 A라는 가격에게 가격을 X% 내렸다고 했으니까 곱하기 100분의 100 빼기 X 하고 다시 올렸대요. 또 X%만큼 100분의 100 더하기 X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랬더니 처음 가격보다 4%가 낮아졌다. 그럼 100분의 100 빼기 4니까 96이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양쪽에 어차피 A 날아가요, 안 날아가요? 날아가고 양쪽에 만 곱하면 X로만 이루어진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니까 여러분들 다 풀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래서 내용적으로 크게 어렵지 않은데 이상하게 이런 문제만 나오면 이게 X가 이미 어딘가에 사용됐으니까 선생님 X가 이미 사용됐는데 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손을 못 댄 경우가 있는데 제발 그럴 필요 없이 문자를 여러 개를 사용해서라도 일단 식을 뭐는 뭐 이렇게 완성을 하고 난 뒤에 없애시면 돼요. 당황할 필요 없습니다. 뭐 그 다음에는 다 내용이 쉬워가지고 2차 방정식은 사실 여러분들 다 친숙하죠? 중학교 때 거랑 많이 겹쳐서 크게 어려운 게 쭉쭉 넘어가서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여러분들이 좀 보면은 약간 당황할 수 있는 거. 유형 9번으로 가볼까요? 유형 9번 484 484번에 x에 대한 2차식이 있대요. 이 친구가 실수 k에 관계없이, 이런 말 나오면 줄 긋고 무조건 뭐예요? 항상 뭐뭐에 관계없이 그러면 항등식이라는 키워드가 생각나셔야겠죠. 그쵸? 제발 기억하세요. 뭐뭐에 관계없이 모든 x에 대하여 어떤 x에 대해서라도 이런 표현은 다 항등식에 대한 표현입니다. 자, 이 친구가 지금 얘는 방정식이 아니고 원래 2차식이에요. 즉 는이 없는 식이에요. 이 친구가 완전 제곱식이 된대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는은 없지만, 즉 는 0이 아니지만 는 0의 세계를 빌려오면 된다고 했죠. 즉 여러분들이 는 0을 만약에 이런 2차 방정식이 있다고 상상했을 때 이 친구가 완전 제곱이 될 조건이 뭐였죠?
중근이 될 조건이랑 같죠? 즉, 이 친구의 d가 0이라는 힌트랑 같은 말이잖아요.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다시 이 2차식은 0이 아니에요. 0이 아닌데 우리가 만약에 는 0이 있는 어떤 2차 방정식을 상상했을 때 그 친구가 만약에 중근을 갖는다면 뭔가 중근이 알파라고 하면은 x 빼기 알파의 제곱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식이 되어 안 돼요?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d라는 개념을 사용할 거고, 아, 숫자가 너무 극혐이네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 식만 적어주고 넘어갈게요. b제곱 마이너스, 이게 그나마 짝수였으면 제가 짝수 공식 써가지고 뭔가 의욕적으로 하겠는데 b제곱 마이너스 사실 다 해야 되네요. 그죠? 얘가 a가 짝수가 아니니까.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뭐 4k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4a 제곱 더하기 4b 제곱 한 것이 0이 돼야 된대요. 그러면 이 친구는 아, 다행히도 이 친구도 4k 제곱이고 이 친구도 마이너스 4k 제곱이 나오니까 적어도 2차 성분은 사라지겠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 나오네요. 따라서 우리가 이거 다 정리하면 뭐 k 그 다음에 k로 안 묶이는 성분은 0이다라는 힌트가 나오니까 각자 항등식 개념이니까 0이 돼야 돼요, 안 돼야 돼요? 돼야겠죠. 그러면 AB로만 이루어진 힌트가 만들어지면서 여러분들이 풀릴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항등식 개념 꼭 기억하시고 필기하시고, 사실 이거 유형 11번은 저번 시간에 200문제가 사실 갑자기 섞여서 나왔어요. 그쵸? 그래서 저도 보고 이게 사실 다음 단원인데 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그냥 설명해 줬는데 그때 칠판 강의 했으니까 차라리 막히면 다음에 질문해 줄까요? 아니면 저는 한 번 더 듣고 싶습니다 했으면은 절대 다른 친구들 눈치 보지 마시고 손을 들어보십시오. 490번 설명할까요 말까요? 바로 전 시간에 똑같은 걸 설명을 해가지고. 그러면 혹시 막히면 다시 다음 시간 숙제를 냈을 때 혹시 막히면 저기 칠판 강의 할게요. 저번에 실컷 설명을 했어요. 이 친구는. 딱 여기서 끊기니까 여기서 끊어버리자. 우리가 어차피 진도가 지금 급한 건 아니어서 풀 거 여러분들 많아가지고. 그럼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덜 고친 사람 있으면 덜 고치시고요. 아, 덜 고친 사람 더 고치시고요.